한국, 미국, 일본 소개팅 문화 차이. 같은 소개팅인데 나라마다 이렇게 다르다고? 한국, 미국, 일본. 세 나라의 소개팅 문화는 정말 달라요. 우리 눈엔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생각보다 훨씬 달라요. 왜 이렇게 다른 걸까요? 사람을 만나는 방식은 그 나라의 문화, 라이프 스타일을 그대로 닮아 있거든요. 한국. 지인 소개 중심. 친구, 선배, 직장 동료의 소개팅 추천. 카톡 아이디와 사진 먼저 공유. 밥 한번 먹을래요? 자연스러운 만남. 친구의 친구라는 신뢰감이 강점. 말 한두 마디 건네는 것에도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중요하죠. 첫 만남에선 옷차림, 말투, 매너까지. 상대에게 호감이 갈 수 있도록 신경 쓰는 편이에요. 미국. dating 앱 중심. 틴더, 범블, 힌지 등 dating 앱 사용. Hi 한마디로 시작하는 대화. 스몰 토크 후 커피 데이트 또는 산책. 자유롭고 가벼운 분위기가 특징. 개인의 취향과 가치관을 서로 존중하는 문화가 바탕이에요. 첫 만남에서 우리 어디까지 생각해? 보다 너랑 대화하는 게 편해라는 느낌이 중요해요. 일본 고콘 문화. 남자 4명, 여자 4명 그룹 회식 분위기. 술 마시며 게임하고 대화. 1대1보다 단체 분위기를 먼저 즐김. 신중한 관계 시작 선호하는 문화. 조심스럽게 호감 신호를 보내고 마음을 알아가는 속도도 상대방의 페이스에 맞춰요. 말수는 적지만 섬세하게 마음을 표현해요. 그래서 더 묘하고 더 설레죠. 결론. 한국은 소개팅, 미국은 dating 앱, 일본은 고콘. 모두 연애는 하고 싶지만 시작 방식은 이렇게 달라요. 문화가 달라도 설레는 마음만큼은 전 세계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누군가와 가까워지고 싶은 그 감정은 언제나 시대와 언어를 넘죠. 혹시 지금 소개팅 준비 중이라면 당신이 어느 나라에 있든 자신답게 표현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말 한마디, 미소 하나에도 당신의 매력은 분명히 드러나니까요. 좋은 인연 꼭 만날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혹시 실패하더라도 괜찮아요. 사람을 만나는 건 언제나 성장의 시작이니까요.